자, 먼저 볼게. 얘는 뭐래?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을 갖기 위한 양수 k의 값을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했잖아. 그래서 얘를 식을 볼 때 이 유리식에 대한 표현 얘 있죠. 얘하고 직선 이렇게 나누어도 되고요. 아니면 보니깐 직선이 얘만 봐도 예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를 묶어도 돼. 근데 선생님이 아까 누구 풀어줬는데 절대값 못 봤네. 절대값이 있을 때는 지금 제가 처음에 얘기로 나눴던 것처럼 얘를 1번, 얘를 2번 이렇게 나눠도 돼요. 그러면 이게 이 식 자체를 2번 식 자체를 우변으로 이항을 해서 간다고 하면 절대값 x-1 여기다 쓸까? 절대값 x-1의 값분의 1. 자, 얘는 kx 마이너스 3k 플러스 4. 자, 이렇게 표현이 되어지지? 될까요? 자, 그럼 이 상태에서 얘 k로 갖다 묶어버리면 x-3 더하기 4는 절대값 x-1분의 1이요. 이렇게 얘기 되는 거야. 됐지? 그러면 여기에서 기울기를 모르는 상황이니까 반드시 지나는 점을 내가 찾을 수 있어요. 그쵸? 우리 어떻게 썼지? 얘가 0 되는 x의 값, 컴마 뒤에 붙은 거 3,4 얘가 될 거고, 자, 얘는요. 뭘로 표현할 거야? 자, 이렇게 해서요. 일단은 절대값에 대한 표현이 x는 1이라는 꼴이 나오죠. 그래프로 표현을 하면 <clears throat> 양수니까 이렇게 표현하거든. 근데 절대값이 여기 있잖아. 그러니까 뭐 해줘? 음수인 부분을 꺾어 올려줘야 되겠죠? 그러면 그래프 이렇게 될 거라는 거야. 맞지? 자, 그럼 지나는 점에 대한 표현인 3,4, 뭐 3이 여기, 4가 여기 이렇게 있다고 했을 때 여기를 3,4라고 하자. 자, 이 점을 지난 상태에서 직선을 얘기해야 되는데 서로 다른 두 점이라고 했잖아. 두 개의 실근 만나는 점이 두 점이야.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접하는 꼴로 가면 여기 하나, 여기 둘. 그치? 이 점을 반드시 지나면서 이렇게 위로 올라오게 되면 하나, 둘, 세 개가 될 거고 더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 한 군데밖에 안 만나니까요. 접하는 거밖에 안 되겠죠? 그럼 접하는 걸로 제가 계산 들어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접하는 걸로 가볼게. 자, 근데 음의 값인 부분이 올라왔잖아, 지금. 그러면 x-1분의 마이너스 1의 값 와야 되겠지. 그게 1로 들어가서요. 마이너스 x 더하기 1분의 1. 자, 이렇게 가고 여기 뒤에 k의 값으로 묶어서 x-3 더하기 4 이렇게 갈 거야. 자, 그러면 이 상태에 <clears throat> 0 된 x의 값 누구? 3,4. 자, 얘를 반드시 지나는 직선에 대한 표현하고 만나는 점 할 거니까 <clears throat> 대각선 곱이 같습니다. 먼저 가야 되겠네요. 그쵸?
여기는 혹시라도 실수하지 마셔야 될 거 분모 1 주셔야 돼. 자, 대각선의 곱이 같아요. 이러면 k 곱하기 x-3 더하기 4 마이너스 x 더하기 1. 자, 이것은 1입니다. 이렇게 가야 되겠네. <clears throat> 얼마지? Kx 마이너스 3k. 거기 다 4하고 마이너스 x 더하기 1은 1. 자, 이렇게 가면 마이너스 kx 제곱 자, 마이너스 kx 제곱 됐지? 거기 플러스 얼마야? Kx에 플러스 3kx 거기 마이너스 3k 마이너스 4x 플러스 1은 1이요. 플러스 2 왜 1이야? 어서 갑자기 나왔어. 거기에다가 하나하나 다 했나? 마이너스 kx제곱에 플러스 kx에 플러스 3kx에 마이너스 3k에 마이너스 4x에 플러스 4는 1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인 거 거슬리니까 없을까? 그럼 kx제곱에 <clears throat> 여기는 4kx에다가 x가 있네. 그러면 마이너스로 묶어서 4k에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4x 되죠. 그 다음에 뒤에 남는 건 플러스 3k에 얘 넣으면 플러스 3이거든. 그럼 빼기 3 이꼴 0 이렇게 되겠네. 자, kx제곱 마이너스 4 이렇게 되고요. 3으로 묶으면 k-1은 0이요. 이렇게 되겠네요. 그러면 접한 거니까 판별식 D의 값이 0이 된다는 걸 할 건데 지금 주어져 있는 식에 보면 뭐가 있습니까? 전부 무슨 꼴이야? <clears throat> 짝수에 대한 표현. x 1차식 앞에 있는 개수가 짝수니까 짝수 판별식 들어가겠습니다. 자, 얘를 2로 나누죠. 자, 2로 나누면 얼마야? 마이너스 2의 값, 마이너스 2의 k-1. 자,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의 값, a 값 곱하기 c 값. 얼마에다가 3 마이너스 ac, a, c의 값 3의 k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B prime 제곱 마이너스 ac의 값이 0 되는 거. 자, 하면 얼마야? K제곱 마이너스 2k제곱에 마이너스 2k니까 플러스 4k 플러스 1에 마이너스 2 거기에 마이너스 3k제곱에 마이너스 3이니까 플러스 3k제곱이고 플러스 3k. 으악, 맞냐? 마이너스 3에 마이너스 k니까 플러스 3k. 으악, 맞지? 그럼 얼마니? 마이너스 5k제곱에 플러스 7k에 마이너스 2의 값 플러스 2에 마이너스 2의 값. 이게 맞아요? 그러면 얘는 5K랑 K 2랑 1, 아니 2랑 1 맞아요? 맞죠? 맞냐? 마이너스 5K 마이너스 5K 제곱. 아, 이 마이너스 보내자. 그리고서는 음수로 놓는 게 낫지, 그치? <clears throat> 5K 제곱 마이너스 7K. 어휴, 정신없네. 그럼 여기가 5K랑 K 2하고 1이요. 그럼 2K 5K에서 7K인데 이렇게만 가면 되겠다. 그러면 5K의 값 마이너스 2하고 K 마이너스 1이요. 그래서 K 값이 되는 건 5분의 2하고 0 되는 거 또는 1이요. 이게 두 가지가 되겠네요. 후, 됐죠? 자, 두 개의 실근을 갖기 위한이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양수 K의 값은 얼마? 1. 여기서 이렇게 찾아주면 되겠네요. 5분의 2가 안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보기에 있는 것 중에 없는 거 찾는 거야. 자, 이렇게 얘기를 했고 계산 끝까지 다 해줬어. 영상은 제가 계산 끝까지 다 해준다 그랬죠? <clears throat> 자, <clears throat> 영상을 보기 전에 그래서 자기 틀린 거를 한 번씩 더 해보고 영상을 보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자기가 더 생각을 하고 해야지 오답이 확실하게 되는 거야. 알았지? 자, 8번. 자, 이렇게 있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두 개의 직선하고 만나는 점 ABCD야. 자, 기울기가 1이고요. BC가 루트 2야. 자, 해볼게. <coughs> 자, 일단은 나는요, 이 B라는 점하고 얘네가 누구랑 y는 마이너스 x 이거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 거지? 돼요? 왜냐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두 개의 직선이라고 표현을 했으니까 일단은 점 B의 값을 기울기가 마이너스 1인 직선에 대해 대칭이 됐다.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이 되는 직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나는 DC. 자, 얘는 기울기가 어차피 마이너스 1의 값이 되어질 거잖아요. 맞지? 그러면 그래프가 이거니까 여기서 내려볼까? 이렇게 가볼까? <clears throat> 이렇게 해볼게. 자, 그럼 얘 얼마? DC 방정식은 X절편 값 자체가 1, Y절편이 1인 상태가 얘가 되어지겠지. 만나야 되는 상태로 표현이 되어지니까. 그러면 여기는 얼마? 기울기 마이너스 x 했으니까 1, 1 들어가야 돼. 그럼 y는 마이너스 x 플러스 1 이렇게 얘기 될 거야. 되죠?
왜냐면 <clears throat> 점 B의 값을요. 자, 직선 L과 L1과 L2가 만나는 점을 각각 A, B, C, D라고 했고 AD하고 BC. 자, 이거의 기울기가 1이라고 얘기를 했거든. 자, 1하고 마이너스 1인 애들하고 만난 거잖아, 지금. 1인 직선과 마이너스 1이 되는 직선을 만났고, 자, 얘는 지금 누구의 대칭인 거야? 원점 대칭이기 때문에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의 대칭인 거였잖아. 그럼 얘는 얘 가운데 지나는 선이 있을 건데, 아이고, 대각선은 또 안 되는구나. 자, 얘가 이렇게 들어가. 돼요? 자, 얘가 누굽니까? Y는 마이너스 x죠. 가장 기본꼴인 거에 대칭 점을 찾아야 되니까. 여기 누구? Y는 x에 대해서 대칭이 돼 있고. 자, 근데 지금 중요한 거는 이 점들, 이 직선에 x절편과 y절편에 대한 표현이 필요하니까. 그치? 자, 그래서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이 누가 되는 거야? C의 값이 되는 거야. 그치? 그러니까 한 개씩에 대한 차이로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 그러면 다시 말해 얘는 x 플러스 y 마이너스 1이니까 이거는 1이고 그냥 이렇게 놓으면 되겠죠. 직선. 자, 이렇게 되고 그 다음 DC의 교점에 대한 표현하고 또 구해주면 되겠지. 자, 내가 지금 누구에 대한 표현했으니까 DC 방정식. 요 DC 방정식하고 누구? 함수 그래프. 여기서 얘기했던 얘. 자, 얘하고의 교점. 일단은 같다는 점에 대한 표현을 얘기를 해야 돼. 임의적인 점은 할 수 없으니까. 자, 마이너스 x분의 2의 값이 누구였어 지금? 마이너스 x 플러스 1과 같아요. <clears throat> 자, 양변 가면 x제곱에 마이너스 x는 2. 즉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는 0으로 x 마이너스 2랑 x 플러스 1은 0으로 x가 될 수 있는 건 2의 값 또는 마이너스 1의 값인 거죠. 그럼 나는 지금 만나는 교점을 얘기했으니까 C점은 x값이 양수일 때야. 그럼 얘가 2일 때야. 그럼 얘가 2야. x가 2야. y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1인 거죠. 그럼 얘가 그대로 대칭이 됐잖아. 그러면 D점에 대한 거는 바뀌어야 되니까 누구야? 마이너스 1,2요. 이렇게 얘기 되겠네요. 그럼 나는 CD 두 점 사이 거리 구할 수 있겠네? 그럼 거리 구하면 어떻게 되나? <clears throat> 자, 이 두 점 사이 거리는 2 마이너스 마이너스 1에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의 제곱이요. 9 더하기 9. 9루트 2죠? 9가 두 개. 18이니까 2, 9, 18, 3루트 2. 자, 이렇게 9루트 2가 아니라 3루트 2 이렇게 표현하겠지. 됐죠? 그럼 여기 길이는 얼마인 거야? 아까 대칭됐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길이에 대한 표현을 보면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잖아. 1대 1대 루트 2야. 근데 또 여기 나왔네. 문제 루트 2라고. 그럼 끝났네. 루트 2의 값 곱하기 3루트 2의 값 곱하기 2분의 1이요. 이렇게 하면 되겠네. 얼마? 넓이 3.
2분의 1 웬이나 삼각형 아닌데. 아, 머릿속으로 삼각형 생각하고 있었어 내가. 쪼개서 삼각형 넓이로 해도 된다고 하려고. 뭐 이렇게 쪼개서 뭐 도형이야. 보기 나름인데. 자, 3 루트 2 곱하기 루트 2 이렇게 해서 얼마? 6 이렇게 표현해줘. 뭐 삼각형으로 쪼개고 싶으면 쪼개서 봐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가 없는 상황이네. 그치? 이렇게 두 개로 가니까 점에서 직선까지 이르는 거리 구하는 걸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여기 길이가 나왔죠. 내가 지금 이 직선을 구할 거라면 굳이 뭐 대칭 이용해가지고 점좌표 구하면 되니까. <clears throat> 자, 그 다음 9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9번은요. <clears throat> 이 그래프 성질 표현하자. 2의 값 더하기 x-2에 2x-4를 빼면 5. 자, 이렇게 표현되죠. 자, 그러면 얘는 x는 2, y는 2가 점근선이야. 그래프 그릴까? 좋아. 그래프 좋았어. 자, 점근선 누구? x equal 2, y equal 2 이렇게 될 거야. 자, 위에 있는 값이 누구예요? <clears throat> 여기 분자 위에 양수죠. 양수면 어떻게 될 거야? 그래프 이렇게 될 거고 얘가 0일 때 마이너스 2분의 5면 마이너스 2.5거든. 음수네. 0일 때 음수니까 이렇게 내려온 상태에서 이렇게 갈 거야. 그러면 1, 2, 3, 4 전부 다 들어가고 있죠, 지금. 여기 하나, 여기 둘, 여기 셋, 여기 넷. 4, 4분면 다 지나. 3, 4분면 지나지 않는다? 얘 틀렸지. 자, 그 다음에 직선 y는 마이너스 x 더하기 4의 대칭이야. 원래 기본꼴은 누구예요? <clears throat> 누구의 대칭이에요? Y는 플러스 마이너스 x인데 지금 여기가 음수죠? 음수인 거 하나만 해도 되죠? Y는 마이너스 x 대칭인데 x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Y축으로 얼만큼? 이만큼 평행이동하는 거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4 이렇게 얘기가 되어져요. 자, 대칭하는 거 맞는 거 확인했고요. 자, f.f 합성에 대한 표현이야. Fx에 대한 표현을 f 함수에 집어넣어. 자, 이 그래프하고 y는 x의 교점. 그러면 합성을 가야 되잖아. 간단히 한 걸로 합성 갈게요. 2의 값 더하기 x값 대신에 2 더하기 x-2분의 5의 값. 그치? 더하기, 아니, 빼기 <coughs> 마이너스 2분의 5 이렇게 가죠. <coughs> 자, 그러면 여기 계산하면 이렇게 사라지고 얘 역수 이렇게 가서 역수로 가게 되면 얼마 분의야? 얘도 사라지지. 5 곱하기 1분의 5 곱하기 x-2니까 이건 x-2네. 거기에다가 2가 더해졌어. 그럼 누구죠? 그대로 x죠? 잉 모양. 이 x야. 이거는 x야. 자, 그럼 y는 x의 교점의 개수.
얘하고 교점의 개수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Y는 x인데 똑같잖아, 완전하게. Y는 x, 여기도 y는 x래. 완전하게 일치하죠? 두 개라고 얘기할 수 없어요. 무수히 많아요. 됐죠? 자, 그럼 여기 되는 건 누구밖에 없죠? 니은 하나밖에 없겠네요. 됐지? 자, 그 다음에 10번도 한번 가보자. <clears throat> 자, 10번은 fx는 자, fx는 무슨 꼴? X의 값 더하기 b분의 2x 더하기 a예요. 꼴 바꿀게요. 또다시 2 더하기 얼마? X 플러스 b, 2x 더하기 2b를 뺄게요. 이렇게. 엥, 이렇게. 2ab 이렇게 빼야지. 2b지? <laughs> 왜 이러니? 누구에서? A, 2b. A의 값 마이너스 2b. 이거죠? 자, 이렇게 됐어. 그래프가 점 3,3을 지나고 라고 했거든. F랑 F inverse 값이 같을 때 이것은 조건이기 때문에 조건에 해당하는 것에 대한 표현을 얘기를 해줄게. 자, 어떻게 갈 거야? 얘가 지난대. 그럼 일단은 나는 점근선 먼저 갈 거야. 점근선 x는 마이너스 b하고 y는 2라는 거 하나 갈 거고요. 3,3을 지난다고 했기 때문에 이렇게 가주면 되죠. 그러면 3 더하기 b의 값분의 a-2b는 넘어가면 1이요. 그래서 a-2b는 b 더하기 3으로 얘기가 되어지고요. a-3의 값이 3b랑 같아요. 즉 b의 값은 3분의 a-3이랑 같아요. 라고 정리할 수 있어요. 란 얘기야. 자, 그 다음 두 번째 F하고 F 인버스가 같대요. 두 개가 같다는 것은 식으로 같다라고 해도 되는데 결국에는 y는 x에서 같아지는 거잖아. 두 개가 완전하게 근데 일치한대. 완전하게 일치하는 거니까 식을 세워볼까? 식 세워볼게. 보통 교점만 하면은 는 x라고 하지만 의심이 가니. 자, 세워볼게요. 그러면 <clears throat> 저 꼴에서 y는 현재 2의 값 더하기 x 더하기 b분의 a-2b의 형태로 가니까 얘를 x의 위치 바꿔서 x는 2의 값 더하기 y 플러스 b분의 a-2b. 그쵸? 그럼 x-2b y 플러스 b분의 a-2b 이렇게 되고요. 얼마죠? Y 플러스 b는 x-2분의 <coughs> a-2b라고 정리가 되면서 y는 x-2분의 a-2b의 마이너스 b 이렇게 된 거야. 근데 얘가 누구랑 같아야 돼? 원래 있던 함수하고 똑같아져야 된대. x-2분의 a-2b 마이너스 b의 값과 x 플러스 b의 값분의 A-2b는 분자 똑같고요. 플러스 2 이렇게 같아야 되죠. 그럼 대번에 나오죠. 지금 누구랑 같다고 나옵니까? A 값하고 B 값을 바로 찾을 수 있어. 자, B의 값 얘가 얘가 돼야 되고 얘가 얘가 돼야 돼. 그치? 똑같이 맞아 떨어져야 돼. B가 마이너스 2가 돼야 돼. 그치? 자, 그럼 B의 값은 마이너스 2라고 나왔습니다. 지금. 맞죠? 그 다음 여기다 집어넣으면 되죠. 여기다 넣을까? 얘가 마이너스 2야. 그럼 a-3의 값이 마이너스 6이 돼야 돼. 자, 그러니까 A가 얼마? 마이너스 3. 그럼 A하고 B의 값, 마이너스 3의 값과 마이너스 2의 곱이니까 얼마예요? 플러스 6. 이렇게 얘기해주면 되겠죠? 생각보다 간단하게 넘어갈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다시 영상 다시 끊어서 할게요. 한 페이지씩.